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성호장입니다. 자, 오늘은 더 뉴 카니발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됐습니다. 더 뉴 카니발 구매 예정자 및 카니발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카니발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및 거리에 대해서 부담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비대면 탁송 거래로 도움드리고 있으니 이 점 꼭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카니발 차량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 30대가량 보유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 더 뉴 카니발이 아닌 귀하고도 귀하고 보기 힘든 더 뉴 카니발 리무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진정한 패밀리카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제가 전국 최저가라고 자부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보다 더 저렴한 매물이 있으면 찾아보십시오. 또 이 차량은 외관 및 내관 상태로 그림, 엔진 미션 상태로 그림, 엔진 미션 보증기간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오히려 문제가 생기시길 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서비스를 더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또 이 차량은 실내 추가 옵션이 몽땅 다 들어갔습니다. 그냥 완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최상위 트림이면서 추가 옵션이 다 들어갔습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하신다고 하더라도 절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남자 대 남자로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저랑 함께 보러 가실까요? 자, 이 차량은 더 뉴 카니발 7인승 리무진 프레지던트 풀옵션 등급이고요. 추가 옵션도 모두 다 들어갔습니다. 연식은 18년 6월식 19년형 모델의 주행거리는 94,000km입니다. 아직 엔진 미션 보증기가 남아있고요. 색깔을 보시는 것이 화이트 바디 차량이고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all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네, 일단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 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하던데 저랑 같이 둘러보면서 혹여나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HID 라이트 두 발짜리 있고요. 자, 일단 이쪽 외관 상태는 매우 깔끔합니다. 그럼 휠부터 보실게요. 여기 휠 보시면은 약간의 생활기스 외 아주 양호합니다. 뒤쪽도 휠 상태 양호하고요.
네, 여기 카니발 리무진 있죠? 네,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있고요. 자, 여기 트렁크 상태 매우 깔끔합니다. 그리고 시트는 여기 일부러 눕혀놨어요. 왜냐면은 이따 저기 2열 뒷좌석에 얼마나 넓은지 보여드릴 겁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이쪽도 매우 깔끔한 거 보니 전체적으로 상태 깔끔합니다. 마지막 휠 두 쪽 보겠습니다. 이쪽 휠 상태도 생활기스급이고요. 네, 이쪽 휠, 이쪽은 제가 복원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비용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한 7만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실내를 보실게요. 자, 일단 실내 시트 상태 매우 깔끔합니다. 그리고 실내 베이지 시트 아주 아주 화려하고 이쁘고요. 네, 여기 메모리 시트, 그다음 여기 전동 시트도 있겠죠. 그리고 VDC 220V 인버터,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이고요. 주행거리 94,289km입니다. 자, 여기 smart cruise control 있습니다. 고속도로 때 차가 갔다 섰다 갔다 섰다 할 때 이 smart cruise control 자동 제어 장치를 사용하면 알아서 멈췄다 알아서 가주기 때문에 이 옵션이 있으면 매우 좋습니다. 이 옵션 있는 거 웬만하면 꼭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그러면 원격 시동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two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또 있고요. 이것도 추가 옵션이고요. 자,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있고요. 그리고 자동 충전 기능 있습니다. 자, 이코부스트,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열선 핸들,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round view, 전방 감지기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전 차주분들이 차키를 많이 잃어버려 가지고 중고 매물 중에 차키가 한 개밖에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근데 보조키까지 두 개 다 있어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여기 듀얼 선루프, 이것도 추가 옵션입니다. 네, 잡소리 없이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그럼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카니발에서 이 오토 슬라이딩도 없으면 시체라고 하죠. 네, 오토 슬라이딩도 있고요. 자, 리무진 딱 봐도 너무 넓지 않습니까? 네, 실내 시트 상태도 매우 좋고요. 한번 들어가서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앉아보면은 제가 키가 180 정도 되는데 이렇게 다리를 쭉 펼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로 넓고요. 아주 편하네요. 뒷좌석에서 조절할 수 있는 공조기능, 220V 인버터, USB 충전 잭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제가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 2월 21일 기준 이 차량 금액은 2,720만원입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거나 방문 예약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말씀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혹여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